자, 유아기 시기입니다. 유아기 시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피아제가 이야기했던 내용들이죠. 타율적 도덕성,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규칙을 지키려는 타율적 도덕성이 유아기 시기에 들어가고요. 자, 물활론 뭐요? 생명이 없는 것에 생명을 부여하는 것. 이것이 물활론. 상징놀이 뭐요? 가상의 대상을 만들어 놓고 노는 거죠. 뭐 아니면 이런 거요. 나뭇가지를 가지고 칼이야 라고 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상대랑 칼싸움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상징놀이다. 가상적인 대상을 만들어 놓는 것, 보이지 않는 것에 하는 것이 상징놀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중심화. 중심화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한 가지만 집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의 상황에는 무시하고 있는 거죠. 다른 상황을 무시하는 것이 이 중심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인공이에요. 인공. 인공위성이라고 하죠. 인공위성. 우리가 필요해서 만든 것이 인공위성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인공론적 사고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필요해서 그 물건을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동차 왜 만들었어요? 타고 가려고 인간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인공론적 사고예요. 자, 목적론적 사고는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 이유예요. 이유. 존재하는 이유를 찾으려고 해요. 이 사과나무는 왜 있냐? 나 사과 먹으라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게 목적론적 사고. 자, 자기중심성, 자신과 타인을 구별하지 못하는 거죠. 자신과 타인을 구별하지 못하는 것이 자기중심성이에요. 그래서 뭐 한 거예요? 내가 그냥 세상에 모두 다 내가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행동을 했더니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장난감 갖고 놀 때 장난감 뺏어서 갖고 노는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이 자기중심성 때문에 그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비가역성, 되돌아갈 수, 그러니까 되돌아간다라고 얘기하는 게 가역성이잖아요. 되돌아간다라는 게 가역성인데 비가역성이니까 뭐예요? 되돌아갈 수 없다. 그래서 한쪽만 생각하는 거예요. 자, A와 B가 있어요. 자, A가 동생입니다. B가 형이고 A에게 야, 네 형 누구야? B요. 어, 그렇구나. 그러면 B 동생은 누구야? 이렇게 와야죠. 저요. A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시 유아기 시기에는 비가역성이기 때문에 한쪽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형의 입장을 생각을 못하는 거죠. 이것이 비가역성입니다. 자, 프로이드의 남근기, 에릭슨의 주도성 대 제의식, 피아제의 전조작기 시기에 들어가 있는 것이 이 유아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일 번 유아기에 관한 발달 특성으로 옳은 것을 이제 보면은 계속 이제 여기에 발달 단계에는 나이가 나와요. 유아기가 몇 살이다 보니 나이가 나오니까 이런 나이도 좀 보시면 됩니다. 자, 발달 특성 옳지 않은 것. 일 번 주로 과업으로 중 하나는 배변 훈련이다. 자, 유아기 시기에 아이들 어때요? 배변 활동할까요? 하죠. 왜? 몇 살이니까? 여섯 살이니까.
세 살에서 여섯 살 사이잖아요. 프로이드가 이야기할 때 삼 세까지잖아요. 삼 세까지. 구항, 학문기 시기가 삼 세까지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나이를 조금 봐야 돼요. 이 배변 훈련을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피아제 구체적 조작기에 해당한다. 감전이죠. 감전 구형이네요. 구체적 조작기는 그 훨씬 더 크죠. 보통 보면은 이거는 아동이 나타나니까 초등학교 시절, 초등 시절이 이제 구체적 조작기입니다. 콜복의 인습적 수준에 발달하는 단계다. 인습, 전인습, 인습, 후인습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요 시기도 이제 거의 대부분 초등학교 정도가 이제 이 인습적 수준이기 때문에 유아기는 어린이집 다니는 시기가 아닙니다. 자, 에릭슨의 신뢰감 대 불신감. 이거 언제 영아기죠, 영아기. 영아기 시기가 신뢰감 대 불신감입니다. 자, 물활론적 사고에서 벗어나 생명이 있는 것과 생명이 없는 것을 구별한다. 자, 물활론적 사고래요. 물활론적 사고가 뭐였어요? 물활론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생명이 없는 것에 생명을 부여하는 것이 물활론이었잖아요. 근데 물활적 사고를 벗어난대요. 자, 이거 언제 초등의 초등 아동기 시기입니다. 아동기. 이 피아제 구체조작기, 인습적 단계, 뭐 생명 있는 것, 물활론 사고가 벗어나는 것, 이건 다 아동기 시기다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에요. 일 번. 남근기, 어, 프로이드 남근기 시기잖아요 라고 하더라도 언제요? 삼에서 육 세니까 삼 살이 껴요. 이럴 때는 학문기 시기도 겹쳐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다른 것들이 모두 다 틀려서 이게 뭐 정답은 일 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번 유아기의 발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프로이드의 오디푸스 컴플렉스와 엘렉트라 컴플렉스가 일어나는 시기다. 그렇죠. 남근기 시기잖아요. 남근기. 남근기 시기 때문에 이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육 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좀 애매한 거예요. 나이라고 해놓고 삼 세 겹쳐놓고 이러다 보니 거기에 해당이 되냐, 해당이 안 되냐 이런 것들이 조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콜복의 후인습적 도덕 단계는 후인습 사고가 나타나는 시기이다. 유아기에는 전인습이죠. 전인습, 인습적 성격입니다. 자, 피아제 자율적 도덕성이 나타난다. 감전 구체적 조작기 나타나죠. 유아기는 전조작기죠. 전조작기 때문에 타율적, 타율적 도덕성이 생깁니다. 자, 심리사회 유해가 일어나는 시기다. 심리사회적 유해가 일어나는 시기는 청소년기죠. 청소년기. 유해한다고 해야 되나. 어, 이때는 행동이라든지 결정을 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얘기하는 시기가 심리사회 유해가 일어나는 시기는 청소년기입니다. 자, 보존기술, 분류기술 등 기본적 논리체계가 형성된다. 자, 물론 우리가 이 영아기 시기에 이제 이렇게 논리체계가 되면은 좋긴 하겠죠. 자, 이 시기는 아동기, 아동기, 아동기 시기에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옳은 거니까 일 번이네요. 오디푸스 컴플렉스, 엘렉트라 컴플렉스가 일어나는 시기가 유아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유아기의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피아제의 자기중심적 사고가 활발한 시기이다. 자, 자기중심이래요. 유아기 시기에는 뭐예요? 우리 내가 무언가를 하고 이제 스스로 하려고 하는 자기중심적 성격들이 활발해지죠. 자, 에릭슨은 주도성과 죄책감이 중요한 시기이다. 신불, 자수, 주제, 주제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디귿. 프로이트의 오디푸스 컴플렉스와 엘렉트라 컴플렉스가 나타나는 시기다. 그렇죠. 오디푸스 컴플렉스, 엘렉트라 컴플렉스가 나타나는 시기가 이 유아기 시기입니다. 자, 콜버그의 인습적 단계의 도덕적 사고가 나타나는 시기다. 전 인습, 인습, 후인습이죠. 자, 우리 뭐예요? 이 유아기 시기에는 타율적 도덕성이잖아요. 남의 시키는 대로 움직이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인습적 단계는 뭐예요? 내 스스로 지키는 거예요. 스, 스스로 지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인습적 도덕 단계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전 인습적 단계의 이 행동들을 하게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콜버그의 전인습 단계는 유아기가 아니라 아동기 시기 정도에 나타나는 거다. 벌욕, 대법, 사보잖아요. 대인관계라든지 법을, 법과 질서 이런 생각은 유아기 시기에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네요. 일 번. 자, 아동기입니다. 아동기에 나타날 수 있는 이유가 이제 서열화가 가능해요. 뭐요? 순서대로 나열할 수 있는 서열화가 나타나요. 탈중심화. 중심화가 뭐라고 했어요? 한 가지만 생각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 한 가지에 초점을 두는데 이제는 뭐예요? 탈중심화가 나타나면서 다른 면도 고려할 수 있다. 자, 유목화, 분류화. 이거는 뭐냐? 비슷한 거예요. 비슷한 거. 비슷한 것끼리 분류할 수 있는 능력이 유목화, 분류하다라고 해요. 서열화는 크기대로, 유목화는 비슷한 것끼리 예, 분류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사 번 자율적 도덕성. 뭐예요? 다른 사람에 의해서 도덕을 지킨 게 아니라 내 맘대로 지킬 거야. 이거는 나쁜 행동이니까 안 지키는 거고 이거는 나쁜 행동이 아니니까 할 거야. 라는 것들을 스스로 결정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가역적 사고 되돌아가는 거죠. 되돌아갈 수 있다. 자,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그럼 이런 가역적 사고에는 보존기술, 분류기술, 조합기술 등 이런 것들이 발달하는데 이제 이거 볼게요. 보존 이제 이렇게 컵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접이 있어요. 자, 대접에 있는 물을 그 컵에 있는 물을 대접에 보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물의 양이 변할까요? 변하지 않죠. 그래서 이런 것들 동일성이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물의 양은 동일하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요 물이 이제 변했지만 높이랑 넓이는 변한 걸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거기에서 나타나는 것들, 그 변화하는 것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모양이 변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그리고 되돌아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야, 물 변하지 않고 다시 컵에다 물을 넣으면 물의 양은 똑같아 라고 하는 가역성이 나타납니다. 가역성을 알게 되고, 그리고 이제 높이가 바뀌어졌다는 보상성을 알게 되는 시기가 이 시기들이다, 이 아동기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프로이드의 잠복기, 에릭슨의 근면성 대 열등감, 피아제의 구체적 조작기에 해당하는 시기가 이 아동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시기에 이제 집단을 형성하게 되고요. 도단기라고도 얘기해요. 도단기. 짝패나 도단기. 왜 그러냐면 아이들하고 이제 같이 집단을 형성한다고 해서 도단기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성숙도, 운동기술, 학업 성취, 지도력에 따라 서열이 형성되는 시기가 아동기다라고 이야기해요. 키와 몸무게가 증가하면서 근육의 성장하면서 전혀 겪지 못하는 통증을 경험하게 되는 게 뭐예요? 성장통이죠. 성장통. 성장을 통해서 알게 된 성장통을 알게 되고요. 가족보다 친구들하고 더 많이 어울립니다. 그래서 도단기, 학동기, 학령기 이런 유사 아동기를 이야기하는 이런 유사한 내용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일 번 아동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생활의 중심이 가정에 한정된다. 아니죠. 이제 가정에서 어디 가요? 학교로 가죠. 학교. 학교로 되면서 밖으로 싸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생활 중심이 가정이 되는 시기는 뭐냐? 뭐 노년기, 노년기, 노년기입니다. 자아정체감이 형성되는 시기다. 아유, 자아정체감은 청소년기죠. 청소년기에 이루어진다. 프로이트의 남근기에 대한 시기다. 자, 남근기, 구항남잠생이죠. 남근기는요, 유아기 시기죠. 유아기 시기가 남근기고 아동기는 잠복기입니다. 잠복. 잠복기 시기에 일어납니다. 자, 논리적 사고를 하게 되고 물활론적 사고가 감소되는 시기다. 자, 논리적 사고라는데 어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또 뭐예요? 물활론적 사고가 감소하는데 물활론, 생명이 없는 것에 생명을 부여하는 것이 이 물활론이잖아요. 물활론적 사고가 감소하기는 시기가 아동기가 맞습니다. 자, 에릭슨의 자율성 대 수치심, 신불, 자수네요. 자수, 자, 유아기 시기죠. 유아기 시기에 나타나는 것이 자율성 대 수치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아동기 시기에는 근열이죠. 근열. 근면성 대 열등감을 보는 시기가 이 아동기 시기다. 그래서 정답은 옳은 거니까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아동기 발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기역, 에릭슨의 심리사회 위기 중 솔선성 대 죄의식에 해당된다. 신불, 자수, 주제, 근열.
자, 근열이네요. 근면성 대 열등감의 시기가 이 시기다라고 얘기하죠. 이 솔선성 대 죄의식, 신불, 자수, 주제죠. 솔선성을 주도성으로도 얘기를 해요. 이 솔선성, 주도성. 그래서 주제죠. 주도성 대 죄의식. 이거는 유아기 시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니은 조합기술을 획득하기 위해서 가역성, 보상성, 동일성의 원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렇죠. 아까 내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아동기에는, 아동기에는 이렇게 보상에 대한 내용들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디귿, 단체 놀이를 통해 개인의 목표가 단체 목표에 속함을 인식하고 노동 배분의 개념을 학습한다. 자, 아동기. 자, 단체 놀이를, 단체 놀이를 이제 안 돼요. 보존에 대한 그 하게 된다라고 하는 노동에 대한 역할 분담을 학습하게 시기가 이 아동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게 조합기술이라고 얘기하는 조합기술, 이 조합 보상성 보존 개념을 이제 조합기술을 조합기술이라고 이제 이거 이제 니은을 좀 자, 다시 볼게요. 니은을 보는데 내가 왜 그러냐? 니은을 볼 때 여기 이제 좀 실수한 게 이 솔선성 대 죄의식 뭐 이제 요게 이제 뭐 맞냐 아니냐. 조합기술이라고 얘기하지만 이거는 가역성, 보상성, 동일성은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이거는 조합기술이 아니에요. 조합기술이 아니고 요 가역성, 보상성, 동일성에 대한 내용은요. 보존 개념이에요. 보존 개념. 보존에 대한 내용들을 보는 거지 이 조합기술하고는 연관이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자, 단체놀이를 통해 개인의 목표가 단체 목표에 속하고 노동 배분에 대한 개념을 학습하게 된다. 이게 뭐냐면 혼자 무언가를 하다가 이제는 친구들과 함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되는 것이 단계가 되는 것이 아동기에 대한 내용이죠. 아동기. 자, 리을, 추상적 사고가 가능해져 미래 사건을 예측할 수 있는 가설적, 연역적 사고가 발달한다. 이거 청소년기입니다. 청소년기의 가설 연역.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설 연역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인간이 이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하나의 방법뿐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선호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들이 이 가설 연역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을 모든 것을 하려고 하는 시기, 이 시기는 청소년기다라고 해요. 가설 연역에 발달한 시기는 청소년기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네요. 이 번 아동기에 나타날 수 있는 것은 단체에 속하는 거고요. 자, 이 조합기술이 아니라 뭐래요? 보존 개념을 알게 되는 거지 조합기술은 아닙니다. 자, 솔선성 대 죄의식. 에릭슨의 심리사회 단계에서는 이 시기에는 이제 솔선 대 죄의식은 유아기 시기예요. 유아기. 유아기 시기이기 때문에 이 유아기 시기 때문에 이 아동기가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아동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제 옳은 것이에요. 자아중심적 사고의 특징이 나타난다. 자아중심성이 뭐예요? 자아중심성. 모든 것은 나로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하면 자아중심성은요, 유아기 시기에 생기는 건데, 유아기 시기에 생기는 건데, 자아중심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나만 아는 거예요. 나만 아는 거. 그러니까 나와 다른 사람을 구별하지 못하는 거였죠. 그래서 유아기 나타나면서, 자, 동성 또래 친구들과의 통해 사회화를 경험한다. 그렇죠. 이 아동기 시기에는 잠복기 시기로 동성 친구들과의 관계 형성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가 이 아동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또래들을 통해서 사회화를 경험하는 시기가 아동기입니다. 자, 신뢰감과 불신감을 형성하는 시기다. 신불, 자수여자, 신불, 신불. 뭐야? 영아기는 영아기. 영아기 시기입니다. 자, 심리유예 기간이다. 뭐야? 청소년기, 청소년기. 자, 경험하지도 않고 추론이 가능해진다. 이야, 이 아동기 시기에 이렇게 했으면 좋긴 하겠지만 이런 가설 연역들이, 가설 연역들이 발달하는 시기는 언제라고 그랬어요? 청소년이라고 그랬죠. 청소년기에 내가 그것이 이제 어떠한 상황이 되고 경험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해결할 수 있게끔 된다라고, 추론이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시기는 청소년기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옳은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